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처 오브 포겟팅에서 톰 역할을 맡은 배우 김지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처 오브 포겟팅에서 엠마랑 엄마 역을 맡은 강은나입니다. <laughs>
첫 번째는 도전이었어요. 도전해서 좋은 결과물을 한번 창조해내고 싶었고, 배우라는 직업의 어떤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증폭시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
피지컬 시어터에 대한 좀 관심이 좀 있었고, 그리고 워낙 그런 장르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처음 NOF를 보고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 연극적으로나 움직임적으로 꽉 차 있는 공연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저한테도 조금 새로운 도전? 같이 느껴져서 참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
이름은 은나지만 저희가 연습할 때 우나라고 통하고 있습니다. 기움 연출님께서 우나라고 계속 얘기를 하셔서 저희 우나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, 우나라고 제가 불렀던 순간부터 조금 더 친근해졌던 것 같아요.
이름이 생겼습니다. 우나로.
바꾸실 의향이 있으시고,
저도 이제 그렇게 불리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이제 영어 이름을 우나로 한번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
뭐 예명이라든지 뭐 좋네요. 예, try 해보시기 바랍니다.
네. <laughs> 초반에 저희가 서먹서먹한 상태에서 스텝을 찾는 그런 연습 과정이 있었어요. 다들 되게 지치고 힘들었는데 굉장히 열심히 막 하면서도 서로 이게 지금 나만 힘든 건가? 라는 생각이 살짝 있었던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 너무 열심히 막 스텝을 찾는 그런 시간들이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.
저는 학창시절 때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. 메모리가 되게 많아요. 기숙사 사감 선생님 몰래 새벽에 이제 축구 몰래 봤다가 걸려가지고 기합을 받았던 그 에피소드가 기억에 좀 남습니다.
어렸을 때부터 춤을 좋아해가지고 항상 축제 때마다 춤을 췄던 것 같아요.
무대, 혼자서.
<laughs> 네. 그것도 또 개성이 강해가지고 혼자 춤추는 걸 좋아해가지고 여자 팬클럽이 좀 있었어요. <laughs> 어렸을 때. 네.
공연 자체를 즐겨주시면 거기에 따르는 어떤 느끼는 바가 있으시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기본적인 이제 연출의 의도, 그리고 창작자로서의 그 의도가 분명히 명시는 되어 있지만, 그거 말고의 다른 부분의 감정들도 충분히 느끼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기 때문에 공감을 하실 부분도 너무 많고, 그리고 그 상황을 겪지 않는 분이시더라도 참 다양한 어떤 기억의 형태들을 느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대사가 많고 이렇지 않아서 좀 감각적으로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. 근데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그게 조금 행복한 기억으로, 감각으로 느껴졌으면 좋겠고, 평범한 일상 속에서 좀 소중한 기억들, 그리고 각자들만의 특별한 기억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공연으로 남았으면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.
안녕.
안녕.